반갑습니다. 백배풍성 텃밭입니다. 장마인도 불구하고 바람이 많이 불었는데 어제 비가 오면서 이렇게 수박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참외도 마찬가지입니다. 꽃이 피고 손자손에서 열매가 주렁주렁 맺고 있습니다. 저는 옥상 텃밭을 이제 경영하면서 좀 깨달은 부분이 있는데요. 시기가 조금 늦더라도 관리만 잘하면은 열매가 맺히고 또한 따 먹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자, 오늘은 지금 모종한 지 얼마 안 된 수박을 소개하도록 합니다. 모종한 지 한 달밖에 안 됐습니다. 안 됐는데 이곳에서 어미순에서 지금 세 개의 아들순이 나왔죠. 하나, 둘, 세 개 순이 나와서 이 지금 스티로폴은 저쪽에 있었는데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작년에도 7월 말쯤에 씨앗을 뿌려서 열매를 따먹은 적이 있거든요. 많이 성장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한 달 정도 됐으니까 6월 한 10일쯤 모종을 사다가 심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 달 정도 됐는데 이렇게 지금 어미순에서 아들순 3개가 자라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끈을 이렇게 맸죠. 매서 이 아들순 3개를 지도대로 유인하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텃밭이 비록 적고 스티로폴 몇 개 정도만 놓을 수 있는 장소가 있다면은 이런 방식으로 농작물을 경영하면 됩니다. 농사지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 지금 세 줄기로 이렇게 새 아들손을 양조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유인을 해주는 겁니다. 끈을 묶고 이렇게 하고 보게 되면 처음 보는 분들은 아, 이게 뭔가 그러실 거예요. 여기다가 끈을 먼저 제가 먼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여기다가 딱 고정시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집게로 요 틈에다가 넣어주게 되면 이렇게 양육이 자라게 되는 것이죠. 또 성장이 되면서 이렇게 성장하게 되면 바로 이 밑에 있는 요거 집게를 옮기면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이제 자라게 되면 꽃이 피고 수정이 되겠죠. 꽃이 피고 수정이 되어서 일반 수박은 45일 정도에 수확이 가능하고, 또 애플 수박이나 망고 수박 같은 경우에는 35일 정도에서 35일, 40일 정도 수확이 가능합니다. 자, 이곳은 옥상에 이렇게 지저분합니다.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깨끗하게 정리를 해야 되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스티로폴 몇 개만 갖다 놓아도 얼마든지 노후에 정년 퇴임 후에 이렇게 관리를 하게 되면 즐거움이 있어요. 그것이 하루하루 자라나는 성장 과정에서 기쁨을 얻을 수가 있고, 또 이제 연구를 하지 않습니까? 연구, 그죠? 유튜브 같은 거 보면서 아, 어미순에서 이파리가 한 5개 정도 나왔을 때 잘라주게 되면 야, 이파리 나올까? 이렇게 아들순이 나올까? 그런 걱정도 해요. 사실 처음에는 걱정할 수가 없어요. 8개 정도 나왔을 때 잘라주게 되면 바로 옆에서 이렇게 아들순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수박은 분명히 아들순에서 열매를 맺습니다. 제가 자리를 옮깁니다. 자, 이걸 보게 되면 지금 여기에서 어미순에서 잘라줬죠, 순을? 여기서 나왔습니다. 아들순 3개 나왔습니다. 3개 짝 나와가지고 이렇게 맺혔습니다. 예, 포기 하나에 세 줄기에서 한 개만 지금 기르고 있는 거예요. 엄청 크죠? 이것은 한 15일 정도 후에는 먹을 수가 있습니다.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늦게 심었습니다. 이거는 이거보다 한 20일 정도 늦게 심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미순에서 잘라가지고 3개 아들순이 나왔죠. 나와가지고 이거 조금 시원찮게 성장했는데도 불구하고 한 개가 지금 열매 맺혔습니다. 수정이 잘 돼서 잘 자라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복수박이네요. 이건 일반 수박이고 복수박입니다. 또 이것도 좀 늦게 심은 건데요. 자, 보세요. 자, 모종을 심었죠? 이파리가 한 6개 정도 나왔습니다. 잘랐습니다. 자르니까 옆에서 이렇게 아들순 하나, 둘, 세 개 하나 나왔습니다. 꽃이 피고 있고요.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지금 지도대로 유인하고 있죠.
이런 방식으로 유인했습니다. 유인해 가지고 여기 보게 되면 이 아들순이 이만큼 성장해서 많이 성장했죠. 성장해서 자, 여기 보게 되면 엊그저께 수정이 되었습니다. 이제 수정 작업 해줬어요. 이거는 수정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이대로 이것도 복수박이네요. 수정되고 있고 지속적으로 자라고 있습니다. 또 자라면서 이런 것은 이제 불필요한 거니까 그때그때 순짓기 하면 됩니다. 이거 손으로 해도 살짝 해도 이거 끊어집니다. 또 이만큼 자라면서 또 꽃이 피고 또 수정 작업을 해주게 되면 됩니다. 그래서 옥상 텃밭, 작은 텃밭, 뭐 처음에는 뭐 여러 가지 염려가 되지만 이렇게 또 때가 되니까 토마토가 익었잖아요. 자, 좀 더 가보겠습니다. 참외도 마찬가지예요. 참외도 여기 두 포기를 심었는데 모종을 해서 아들손 3개, 아들손 3개 나오면서 쭉 나오면서 오늘 아들손을 집어줬어요. 왜냐면 손자손이 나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이거 손자손이거든요. 손자손을 양육해서 결국은 참외는 손자손에서 열매가 맺기 때문에 순짓기를 해줘야 됩니다. 이 높이가 1m가 넘기 때문에 순짓기가 좀 늦게 준 거예요. 여기 있는 것도 이런 것은 뭐 잘라야 되지만 저 시험을 하니까 이렇게 열매를 맺혔습니다. 이게 손자손 아닙니까? 이거는 열매가 된 겁니다. 손자손에서. 그래서 뭐 참외 손자손, 손자손 뭐 줄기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래서 수박은 아들손, 참외는 손자손에서 열매를 맺는다. 그래서 순짓기만 하면 된다. 처음에는 좀 당황이 될 수 있어요. 언제 순짓기 해야지? 이파리 몇 개 정도 나왔을 때 해야 되나? 한두 번 해보고 유튜브의 지식을 통해서 경험을 얻게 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건 아주 이것도 늦게 심은 겁니다. 이것도 늦게 심었는데 아들손 3개. 참외는 한 줄로 키다가 여기에서 순짓기해서 지금 한 개, 두 개. 여기 손자손 나왔네요. 손자손 나왔습니다. 요 수박 보게 되면 이렇게 지금 커나가면서 여기에 매달렸잖아요. 여기에 이건 좀 이파리 얼마 안 되는 상태에서 나왔네요. 매달렸네요. 아주 잘 성장하고 있어요. 이것도 복수박이네요. 아, 예쁘지 않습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조금 중간치 심은 건데요. 여기서 순직기를 해서 어미순에서 3개, 세 줄기 아들순이 성장되면서 여기 맺혔어요. 맺혔고, 원래 뭐 하나만 뭐 열매 맺히기도 괜찮아요. 그건 크죠. 좀 이거 보세요. 어휴, 되게 크지 않습니까? 묵직합니다. 근데 여기 하나 맺혔죠. 예, 두 개. 여긴 두 개가 가능합니다. 또 여기서 꽃피니까 여기서 가능합니다. 두 개. 저는 뭐 한 개도 좋지만은 판매할 게 아니니까 두 개 정도 아니면 세 개 정도 지금 그런 목적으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텃밭을. 자, 이곳은 밑에가 시멘트예요. 보세요. 시멘트. 그냥 어떤 통이나 이런 것에 또 아니면 스티로폴에 흙만 갖다 놓으면 돼요. 흙 어디서 구하느냐 질문하시는 분들, 흙이요. 건축하는 데 있지 않습니까? 건축하는데 단독 건물 같은데 흙이 있어요. 흙 팔 데가 있습니다. 그때 좀 달라고 하면 줍니다. <laughs> 저도 그렇게 얻어왔어요. 불법 채취는 안 되니까. 이렇게. 자, 이걸 보세요. 장마철에도 이렇게 아주 아직 노메인이라고 하는 건데 상추 아주 좋습니다. 상추 하루에 몇 끼마다 2장 3장 먹게 되면 건강이 좋아진다고 하잖아요. 저도 살이 많이 빠졌어요. 상추 계속 먹고 또 절제하니까. 자, 보세요, 여기. 이런 식이죠. 그것도 토마토는 그냥 요 나오는 거 잘라가지고 심으면 됩니다. 이렇게 눕혀서. 예. 한번 또 자라게 되면 또 계속 따먹을 수 있는 거예요. 가을까지. 그래서 이제 지식을 터득하시면서 이런 방식으로 기르면 돼요. 옥상에서. 자, 고추 보십시오. 고추 어제 제가 살균제를 뿌렸어요. 왜냐면은 이런 장마철에는 바이러스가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살균제를 뿌려줍니다. 살균제 뭐 여러 가지 있어요. 그 중에서 이제 농약방에 가서 문의하면 됩니다. 예, 잘 열렸잖아요. 많이 따졌는데 이웃에. 예, 많이 열렸잖아요. 이거는 청양고추. 천천히 했었는데 열매 맺었네요. 엄청 많이. 자, 보세요. 자, 처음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요런 걸 하나 사세요. 사가지고 그냥 잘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처음부터 자르면 안 되죠. 이파리가 많이 생겼으니까 잘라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수박순이 이쪽으로 올라가게 되죠. 올라가게 되면 여기다가 이제 안착을 시키면 됩니다. 이런 맺히게 되면 뭐 좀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laughs> 지금 의자 버릴 건데 제가 게을러서 또한 좋은 핑계는 바빠서 아직 버리지 못했거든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안 버린 게 낫죠? 땅에다 놓는 것보다는 위에 놓는 게 나으니까. 네. 또 이런 것을 활용해서 열매가 맺히게 되면 수박이 여기다 올려놓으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뭐 시간이 지나니까 모종을 하고 이제 1개월, 2개월 지나니까 이런 결실을 맺게 됐잖아요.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어우, 참외도 막 그냥 주렁주렁 맺히고 있어요, 지금. 이거 엄청나게 열릴 것 같습니다. 근데 뭐 통이 이거 좀 큰 게 아니잖아요. 다라이라고 하는데. 여기다 흙을 넣고 밑에다가 3분의 1 지점에 퇴비를 넣고, 퇴비 잘 썩은 거 그것 팔아요. 다이소도 있대 요즘은. 예. 그다음에 복합비료 넣고, 유박이라고 있습니다. TV랑 비슷한 것인데 유박을 넣고, 그다음에 또 흙을 넣고, 예. 흙을 이 정도 높이로 넣고, 이렇게 여기 퇴비 넣고 이 정도 흙을 넣고, 그렇죠? 그다음에 때가 되어서 모종을 하고, 그죠? 참외 모종을 심고, 좀 넓으니까 두 개 했습니다. 그리고 꽃이 피고 열매 맺을 때에 한 15일 간격으로 여기다가 복합하고 유박을, 흙을 걷어내 가지고 요 속에 넣는 겁니다. 왜냐하면 비료가 안 날아가게. 날아가는 비료는 날아가는 성질이 있습니다. 이 정도만 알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뭐 이파리에 병이 올 수 있으니까 살균제를 가끔 뿌려줘야 돼요. 장마철에는 특별히 비 오기 전에 뿌려야 됩니다. 장마철에 2번 정도 뿌려줘야 돼요. 예, 3번이 더 좋고요. 농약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저는 뭐 시골에서 고등학교 다닐 때도 제 과수원 30평하고 또 10,000평 되는 곳에 가서 농약을 했거든요. 고등학교 때. 농약으로 인해서 흉도 있어요. 황이 들어가서. 아, 건강합니다, 지금. 예, 이제 1, 2년 지나면 70 가까이 되는데 그런 염려하실 거 없어요. 마스크 쓰시고 바람이 이렇게 불 때에는 바람 부는 쪽으로 해서 뿌려주면 됩니다. 사실은 안쪽이 중요한데 이 면에 닿는 게 중요한데 억지로 이렇게 하지 마시고 바람을 잘 이용해서 뿌리시면 됩니다. 어제 비가 많이 왔어요. 예, 비 오게 되면 농작물들은 잘 성장합니다. 아유, 야, 저는 얘 볼 때마다 얼마나 예쁜지. 여러분 보시기에도 예쁘죠? 잘 자라고 있어요. <laughs> 예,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 감사하고 또 이렇게 바람 보게 되면 이게 미끄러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요거 하나로, 그죠? 요거 하나로, 이거 별거 아니에요. 그죠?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도 좀 뭐 하실 텐데 이렇게 찝어주면 되죠. 이렇게. 그래서 이 그물, 이 망 하나 하나 이렇게 해 놓으니까 너무 편하네요. 뭐 걱정할 게 없네, 정말로. 여기다 다 올려놓으면 되잖아요. 여기다 통 놓고, 그죠? 통 놓고 네, 올려놓으면 돼요. 올려놓으면, 자, 순을 올려놓으면 됩니다. 순짓기를 잘 하셔야 돼요. 어미순에서 아들순, 뭐 수박은 아들순에서 열매 맺으니까 그대로 올려주면 되고, 또 밑에 때가 되게 되면 이거 낙엽 같은 거 잘라주면 돼요. 또 참외는 어미순에서 아들순, 아들순에서 손자순. 예, 그 손자순 요거는 한 3, 4일 후에 제가 잘라줄 겁니다. 왜냐면 이만큼 몰리는 이런 뭐가 있기 때문에, 예, 지금 일반 노지 땅에서 밑으로 재배할 때는 이미 잘라줬어야 되는데 관계없어요. 관계없고 밑에 순을 여기를 이렇게 이파리를 잘라주면 되니까 잘라주고 여기에서 성장시키는 거 아무 관계없습니다. 그건 관계없습니다. 보통 손자순 3개 정도 가지고 계속 번지게 하거든요. 그럼 여기 한 15일 지나게 되면 꽉 찰 겁니다. 여기에 꽉 차고 <laughs> 여기에 수박은 이 정도, 수박은 10개 정도 딸 것 같아요. 수박은 여기에서 참외 여기에 막 20, 30개, 50개 따게 될 것입니다. 여기 꽉 차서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여기다 추비만 주면 되는 거예요. 11일, 15일마다. 이거 얼마 안 되잖아요. 그죠? 통 보세요. 조그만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자라고 있잖아요. 이제 비료만 잘 주면 됩니다. 물 주고. 장마철에는 뭐 비가 있으니까. 물 빠짐 좋게? 물 빠짐 뭐 그냥 뭐 물 빠지잖아요. 이렇게.
중간에 또 이런 것도 심으니까 아름답고, 그죠? 예, 아주 즐겁습니다. 그래서 정년 퇴임 후에 어르신들, 형님들, 아버님들 이런 거 재배하게 되면 아주 재밌어요. 진짜 운동이 되고 힐링이 되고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저는 여기 옥상에 올라와서 저쪽 구덩이에 저 책도 읽고 뭐 기도도 하고 그럽니다. 또 기타 치면서 찬양도 하고, 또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그래서 노후에 연세가 드시면서 어떻게 취미생활 할 것이냐, 뭐 여러 가지 있어요. 뭐 헬스도 있고 뭐 걷는 것도 있고, 걷는 거 뭐 해야지, 하셔야죠. 하루에 6,000보 10,000보 걸어야 되는데 또 더불어서 이렇게 하게 되면 세월을 아끼면서 즐거운 남은 생애를 보낼 수가 있고, 또 건강해지니까, 이거 움직이니까 <laughs> 허벅지 막 근육도 생기고 <laughs> 재밌습니다. 또 와가지고 익은 거 이렇게 하나 <laughs> 찰토마토인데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따가지고 씻어서 먹고 건강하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대파. 이런 건 사 먹지 않아요. 대파 뭐 이런 거. 카네이션 꽃. 꽃도 하나씩 있으면 좋고. 또 여기 보게 되면 우리 앵무새 밥, 해바라기가 잘 컸잖아요. 자, 스티풀 안에 봐요, 해보세요. 해바라기 2개, 옥수수 2개. 또 여기에 상추도 많이 심었었습니다. 양배추. 얼마나 다양합니까? 완전히 뭐 농촌 같잖아요. 농촌화 해버리는 거예요. 여기 상추 다 뜯고, 토마토, 방울토마토, 토마토 눕혀서 심은 겁니다. 이것도 얼마 안 있으면 이만큼 자라가지고 열매 맺습니다. 이런 뭐 지식만 알고 있으면은 참 재밌습니다. 또 옥수수도 이것이 피게 되면 이게 수염이 나와요. 이것이 먼저입니다. 이거 먼저 피야만이. 우리는 왜 이게 안 열릴까 생각하지 마시고 이것이 먼저 나와야 돼요. 이것이 나오면 여기다 이렇게 나옵니다. 순서입니다. 그런 또 지식이 중요하고요. 자, 해바라기가 인사하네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볼게요. 자, 지금 장마철인데요. 옥상에서 이렇게 한마디로 아름답고 견실하게 지금 농작물들이 잘 자라고 있고, 지금까지 뭐 상추라든가 대파, 감자, 여기 감자도 심었었어요. 감자, 이게 감자 심었던 곳입니다. 여기 감자, 이것도 감자, 예. 이거 감자 심었던 곳입니다. 감자. 모내기할 이모작이라는데 두 번째 이건 양파, 대파 심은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모작 두 가지, 1년에 두 가지, 때로는 세 가지. 또 이제 가을 배추, 가을 상추 심어야 돼요. 가을 상추 이거 뽑아내고 장마가 끝나면은, 예, 가을 배추, 가을 상추, 가을 상추를 심으면 됩니다. 그 내년에는 이 스티로폴을 저 큰 거를 이쪽으로 옮길 거예요. 이쪽으로 옮겨서 여기다 갖다 놓고, 여기다 갖다 놓고, 여기다 갖다 놓고, 예. 이 상태에서 여기에 꽉 차게 할 겁니다. 정말 아름답게 할 겁니다. 때로는 뭐 2층으로 여기에다가 뭐 하나 더 깔고 할 수도 있어요. 망을 쳐서 위에다가 이렇게 좀 높게 해서 이거 낮추고 이걸 낮추고 이걸 낮추고, 그죠? 자, 이거를 낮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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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위에다가 망을 씌우면은 더 많은 걸 재배할 수가 있죠. 그래서 뭐 옥상 텃밭, 또 이렇게 작은 텃밭, 스티로폴 같은 거 몇 개만 갖다 놓으면은, 예, 얼마든지 뭐 주변 사람 보기에도 아름답고 재밌습니다. 이렇게 옥상 텃밭, 작은 공간에서 텃밭을 얼마든지 할 수가 있고, 또 아파트 베란다 같은 데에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죠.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아주 보기 좋습니다. 굳이 뭐 화분, 꽃을 많이 사는 것보다는 이렇게, 예, 가지치기만 할 줄 아시게 되면 아주 재밌습니다. 오늘도 장마철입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예, 평강으로 충만하시기를 축복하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이런 작은 공간에서도 작은 공간이 있다면은 스티로폴 이런 걸 가지고 이렇게, 예, 어미손에서 아들손 양육하면서 줄을 매가지고, 예, 유인 작업을 하면 된다. 때가 되게 되면 꽃이 피고 열매가 맺고, 예, 또 추비를 하고 또 물을 주고 때로는 살균제, 살충제 뿌려주고, 그러면은 아름다운 옥상 텃밭, 예, 작은 텃밭이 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아름답다, 뭐 풍성하다, 뭐 견실하다, 그런 표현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만 마치겠습니다. 이곳은 옥상 텃밭 백배풍성 텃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